안녕하세요, 토요입니다.
안녕하세요. 경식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는 드디어 샤이니!
샤이니!
아, 청량 컨셉으로 돌아온 샤이니를 리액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 사실 십이 일에 컴백을 했는데 지금 조금 늦었어요. 십육 일인가 오늘?
어.
그동안 저희가 샤이니를 안 보기 위해서 어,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.
얼마나 부단히 노력을 했는지 몰라. 진짜 내 주위 사람들 인스타에다가 샤이니 컴백했다, 청량, 어, 청량 컨셉으로 컴백했다, 막 그런 거 영상 같은 거 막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올린 거야.
<laughs> 아, 진짜? 음, 맞아, 맞아.
그럼 난 그거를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어, 슉슉 넘겨버리고.
못 봐. 보면 안 돼. 음.
근데 제가 어제, 어제 문명특급에 샤이니가 나왔더라고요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거를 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서 댓글도 달았어, 사실.
진짜?
어.
뭐, 뭐, 이 계정으로?
음. 너무 재밌다고. <laughs> 아니, 그거 보는데 키랑 태민이랑 너무 귀엽고 나 샤묘 될 것 같은 거야, 그걸 보면서.
어. 배신이네. 나 그거 아직 안 봤는데. 나 그것마저도 스포 있을까봐 안 봤단 말이야.
진짜 너무 나도 그거 스포 있을까봐 심장을 벌렁벌렁 하면서 봤거든? 근데 아니었어. 음, 아무튼 샤묘 들 뻔했다 이 말이에요. <laughs> 아무도 몰라.
아니, 우리가 이거 뮤비 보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잖아.
아, 맞아.
아틀란티스가 무슨 어떤 느낌일지.
어떤 느낌의 노래일지 저희가 한번 예상을 해보는 게, 일단 청량 컨셉인 거는 이미 다 알고 있어.
응. 맞아. 나도 그, 그냥 이름부터 청량일 것 같다.
어.
아니, 근데 아틀란티스 하면은 내가 생각나는 게 보아가 일단 생각이 나고, 그 다음에 아틀란티스라고 딱 하면 왠지 샤이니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.
어떡해. 뭐야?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음,
왠지 막 갑자기 셜록 느낌 자꾸 생각나고.
난 뷰. 난 지금 그 뷰가 뷰 때 활동했던 옷들 있잖아.
음, 응.
그게 다 K 하이틴이라 했나?
아, 진짜?
어, 그래가지고 약간 아틀란티스가 한국의 하이, 한국 하이틴 스타일 약간 그런 거라고 했어.
K 하이틴? 어, 그럴 것 같다.
어, 있을까.
아니, 왠지 그 이름 자체가 그 옛날에 민희진님, <laughs> 민희진님 시대에 딱 있었을 때, 그때 느낌이 나가지고 자꾸 그냥 기대가 너무 돼요.
어. <laughs> 맞아, 맞아. 작사, 작곡도
또 맞춰봐?
어, 켄지, 유영지 또 한번, 한번 예상을 해봅시다. 약간 그런 비스무리한 에스엠 냄새가 스물스물 나는지.
네.
그리고 우리 토요가 교정을 했어요. 교정을 해서 지금 약간 좀, 어, 그래서 걱정을 하니까, 근데 잘 몰라요.
아? 어눌? 어, 맞아. 말이 좀 새요. <laughs> 어, 잘 몰라. 나도 사실 잘 모르겠어. 내가 말이 새는지 안 새는지.
어.
좀 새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그럼 한번 보러 가볼까요? 고!
야,
미지의 그 영역을 찾게 한 순간 묻혔던 감각들을 깨워낸 듯한 그곳은 보다 강하게 또 아주 깊숙하게 헤어나지 못할 끝까지 끌어당겨 나.
뭐야? 야, 목소리 너무 좋다.
It's like we underwater. 점점 깊어져가
오!
미쳤네, 방금 봐.
밀려오는 널 품에 안을게.
이게 온유지.
내 숨을
미쳤다, 흑발이야. 와!
우와!
미쳤다. 나 염색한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.
아니, 근데 뭔가,
와우.
와. 어머, 어머, 어머. 약간 물, 어, 물이, 어.
물 있어서 더 청량 느, 느낌이 더 쩌는 것 같아.
진짜 아틀란티스, 내가 상상한 느낌이랑 약간 비슷해.
난 상상을 못했어.
진짜? 약간 비슷해, 나는.
응.
어머.
와! 미쳤어!
아니, 왜 이렇게 예뻐, 배경이?
이번에 좀 다리를 많이 움직이는 안무가 많네.
어. 어머, 너무 좋다. 완전, 야, 뭔가 노래를 듣는데 시원해.
음. 이거 진짜 여름 노래 아니야?
와, 좋다.
음, 바다?
바다다, 그지?
응.
아틀란티스 그게.
이 왕자님 아니냐고. 왜 이렇게 잘생겼냐?
아, 솔로 아니야? 와!
왜, 왜 이렇게 잘생겼어? 근데 나 지금 그만할라 했어.
밀집이잖아. 응.
매니큐어 지웠네.
오, 응. <laughs> 오, 오, 캐치.
<laughs>
어머!
이야, 대박이다. 나는 돌코인이는
어. 어, 너무 좋다, 근데.
키랑 디노라고 생각했거든?
어, 어.
근데 이번에는 어, 온유랑 태민이
온유가 딱 보이네. 어, 온유 태민 딱 보이네. 아, 목소리 너무 뻥 뚫려.
이건 계속 하게 생겼네. 미쳤냐?
오, 너무 멋지다.
야, 쩐다.
그치? 어떡해.
쩔어.
아니, 근데 뮤비 느낌이 너무 좋다.
미쳤.
뮤비 컨셉이 너무 좋다. 너무 예쁘다.
그니까. 미쳤네.
아니, 완전 바다네, 이거.
아, 나 진짜 딱 듣자마자 여기 팔에 이렇게 촤 소름이 돋았어.
나도 소름 돋아. 나도 소름 돋았어. 근데 이게 약간 Don't Call Me랑 다른 소름인 게 이제 완전 Don't Call Me 때는 내가 막, 어, 막 초반엔 엑소 느낌도 나고 막 엔시티 느낌도 나고 막 그랬다 그랬잖아.
어. 맞아.
근데 이거 완전 샤이니 같아.
응.
그냥 딱 들었을 때 샤이니.
딱 진짜 Don't Call Me 들었을 때는 와 진짜 에스엠 막 이랬는데 이거는 딱히 그것보단 좀 덜한 것 같아.
응, 응, 음, 맞아. 그분들의 느낌이 오진 않아요.
응.
그 <laughs> 켄지 씨, 유영진 씨 느낌이 막 저한테 딱 오진 않아요.
맞아. 어. 어.
근데 다른 느낌으로 너무 좋고 뮤비가 너무너무 예쁜데?
맞아, 맞아. 이거지.
응, 이게 이게 제가 생각한 아틀란티스예요.
이거지.
근데 너 말대로 약간 view처럼 파란색 촥 이렇게 있는 느낌도 있고 뭔가 내가 상상한 모르겠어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그냥 그 샤이니만의 그 색깔이 딱 드러나는 게 있어.
이거는 진짜 또 다른 느낌의 소름이야.
그때는 그러니까 또 다른 느낌의 소름이에요.
어. 근데 이, 이거, 이거 근데 뮤, 무대를 했어? 아, 잠깐 무대 찾아보기 전에 우리 작사, 작곡을 누가 했는지 한번 어, 봐보자.
볼까? 유영진 씨, 켄지 씨 느낌이 아니라고 했는데
아, 나 못 보겠어.
아닌가? 켄지 씨가 있는 건가?
아, 못 보겠어. 후달달달. 아니, 근데 이게 뭐라고.
아니야, 켄지 씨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내가 먼저 한번 봐볼게.
유영진 씨는 아닐 것 같고 켄지 씨?
내가 먼저 봐볼게. 당신은 에스엠. 응?
왜?
아, 잠깐만. 켄지는 없어.
그러면
창모가 있어.
창모? 그 창모?
어. 그 창모 아니야?
그, 그 메테오 창모?
그리고 유영진도 있어. 유영진 작곡했어. 창모?
맞추지 못했다니.
야, 진짜 예상도 못했다.
창모? 나도 예상도 못했다.
야, 창모? 그 창모가 맞, 그 창모가 그 창모일까? 나 그러니까 뭔가 다시 들어보고 싶어, 이 노래를. 창모가 작사, 작곡 다 했어.
창모 씨구나.
아는 사람?
아니요. <laughs> 아니, 몰라요. <laughs> 자존심에 금이 가네.
왜?
유영진 씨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.
<laughs>
응, 응, 쩐다.
아무튼 쩐다. 나 빨리 무대를 봐야겠어.
나도 봐야겠어. 우리 보자.
그 다리를 아주 현란하게 움직이는.
맞아.
아, 잠시만.
왜?
오늘 금요일이야?
응,
야, 십이일 날에 컴백했다고?
응.
그럼 오늘이 첫방 아니야? 무대를 아직 안 했어.
야, 아직 안 했나 봐. 오늘 뭐 해?
오늘 뮤뱅.
샤이니, 샤이니 있다.
케이비에스 라이브?
아, 케이비에스 라이브.
그, 그걸로 지금 뮤직뱅크로 지금 샤이니 존버 중.
지금 지금 이 시간 샤월도 다 같이 정, 존버를 하고 있겠지? 이제 곧 샤이니 나와요. 샤이니 나온다고 했어.
그러니까 샤월 분들하고 같이 보는 거야 지금.
어.
나!
오!
이렇게 시각치 않은 게 너무 좋아, 나는.
어?
찾게 한 순간
아, 목소리 봐.
와우.
아!
묻혔던 감각들을 깨워낸 듯한 그곳은 중력보다 강하게 또 아주 깊숙하게 헤어나지 못할
음! 음.
오.
끝까지 끌어당겨 나. It's like we underwater.
아니, 노래 왜 이렇게 잘 뽑아, 이번에 진짜.
점점 깊어져가
춤 열일하네.
밀려오는 널 품에 안을게.
또 혼자 왕, 왕자처럼 입고 있네?
와우.
내 숨을
안무 봐.
그러니까.
가져가.
어? 야무져, 야무져. 야무지게 잘 움직여, 아주 발가락을.
어머, 어머. 아, 멋있다, 진짜. 이게 샤이니 춤인가?
어, 얘가 탑이네.
좀 더 숨겨놔 은밀히 다 어디든가 I'm coming for you.
어.
파도치는 맘 버티지만 거칠수록 I'm falling for you. 아찔하고 아득한
어?
어, 화음 지리네.
I'm coming to you. Oh, yeah. 난 그대가 저기 빛나는 별이라면 고개를 들고 있었지만 그대 위치마다
아, 랩 있었네? 오!
난 두 번 랩 너무 잘, 너무 좋아.
왜 이렇게 잘했어? 맛깔나게 살리네. 어.
와.
발 각도가 다 맞아요.
와우.
어, 목소리 너무 시원하다.
어, 어, 이거 소름 돋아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갈비뼈에 소름 돋아요.
처음엔 배털에 소름 돋는 것 같아.
어! 무대 너무 예쁘다, 진짜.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.
아니, 너무 찐 쩐다, 진짜.
이런 옷이 잘 어울리는 거야.
음.
되게 흔치 않은데.
저 여기 프릴 달린 거.
어, 어. 춤선이 예쁘니까.
아니, 난 이거 보면은 얘네가 인어공주에 나오는 왕자님 같아.
그러니까, 그러네.
옷도 너무 왕자님 같이 입었어.
아니, 무대 너무 예쁘게 잘 꾸몄다.
그니까, 그니까요, 진짜.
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화음 이렇게 올라오면서 고음 너무. 음.
저 춤도 너무 좋아요.
이 춤 어디서 본 것 같아.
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보이냐?
그니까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아, 이 춤 너무 멋있다.
응. 아,
아,
아니, 노래 일 분 아니지?
야, 나 진짜 너무 짧다, 근데.
너무 짧아.
어, 보라색 잘 어울리네.
아, 너무.
어!
어머.
아, 웃지 마세요! 잘생겼으니까.
아, 귀여워! 면목도 언제 준비한 거야?
이번에도 시작된 건가? 엔딩 시작된 건가요?
나 설마 했어. 샤월은 좋겠다.
샤월은 좋겠다.
암튼 샤월은 좋겠네.
샤월은 좋겠다.
이렇게 샤이니가 청량 컨셉으로 컴백도 해주고, 이렇게 잘생겼고, 이렇게 귀엽고.
그러니까. 그 엔딩도 재치 있게 해주고, 네?
맞아.
무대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요.
샤월은 부럽다. 샤월은 좋겠다.
샤월은 좋겠다. 그리고 청량이 진짜 너무 부러운 거야.
맞아. 나도 청량. <laughs> 제발.
근데 나 저희 이번에 청량으로 컴백할 것 같거든요? 둘이?
부럽다. 저희는 이번에 어떤 걸로 컴, 컴백할지. 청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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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량.
아! 여름엔 청량이죠. 이제 곧 더워지는데.
맞아. 진짜 제발.
샤이니 청량이, 샤이니는 원래 내 마음속에 항상 청량했어서 너무 그 잘 드러나. 그냥 청량 샤이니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샤이니.
아니, 태민이 미쳤어. 태민이랑 온유가 미쳤고.
응, 난 이번에 온유, 온유 맞아. 그래, 온유 태민 이렇게 잘 보여.
응. 그냥 이제 막 데뷔하신 분들 아니야? <laughs> 아니, 그대로야.
그냥 뭐, 응. 지금 실력만 너무 노련하고 연차 있지.
맞아.
얼굴 달라진 게 없어.
얼굴은 뭐 그냥 어디다, 어디다 비벼도 그냥 뭐.
그냥 다 똑같아. 응, 응. 다들 뭐 군대를 진짜 갔다 오신 건지.
맞아. 태민이만 갔다 오면 된다는 게 난 믿겨지지가 않고.
여러분, 보내지 마세요. 저희 다 막아요. <laughs> 저희 다, 어?
<laughs>
저희 다 손잡고 이렇게 막고 있으면 <laughs> 못 가잖아요.
제발! 가지 마. 근데 약간 이게 우리 루트가 된 것 같아. 샤이니 루트.
<laughs>
<laughs> 뮤비 보고 무대 보고 그냥 샤며 듣는 거야.
아니, 뮤비를 보면 무대가 궁금해져 자꾸.
맞아. 암튼 샤월은 좋겠다.
샤월은 좋겠다. 응? 이렇게 효자들만 모여 있어가지고. 응?
맞아. 암튼
잘 봤습니다. <laughs> 잘 봤습니다.
재밌었어요.
그럼 안녕.
안녕!
For the next time.
오!
Ooh, I call me, don't call me, don't call me, don't call. 그래서 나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. 난 찾을 거야 love. 더 아름다운 지독했던 너와 나 잊을 수 있는 계속 말하잖아 내 삶은 없어 in your life. 네 사랑은 이제 아냐. 지워줘 잊어버려 제발. 난 널 몰라. 내 좋아하지 마.
청소가 다.